오, 안녕. 지금 관악산 올라가는 중이지. 야, 오늘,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구리구리 했는데, 와, 오늘 날씨 장난 아니네. 이따가 산에 올라가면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아. 날씨가 어마어마하다, 진짜. 어, 지금 이제 막 정문 지났거든. 정문에서 김밥이랑 물이랑 샀고. 자, 전방을 보여줄게. 날씨 좋지? 약간 이게 햇빛은 따가운데 공기는 약간 차. 그래서 이게 찬 느낌과 더운 느낌이 잘 이게 섞여 있는 듯한 느낌? 어. 자, 오늘은 어디로 갈 거냐면 처음 가는 코스야. 오늘은 조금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져서 장군봉 갔다가 국기봉, 삼성산 갔다가 안양 쪽으로 내려가 보려고 하거든. 야, 길 헤매지 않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처음 가보는 길인데 저기 아마 가다 보면 이정표가 나올 거야. 지도도 한번 보고 이제 빠져서 한번 쑥 가봐야지. 전에 한번 잠깐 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안양 거기 어디야? <clears throat> 아유, 거기 뭐라고 부르나? 예술공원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석수역, 석수역 쪽으로 빠져서 나올 수도 있고. 어. 삼성 광고 주세요. 날씨가 좋아. 이렇게 전방에 한번 더 보여줄까? 그렇지. 날씨가 좋지. 아, 지금 열한 시, 야, 열 시 십일 분이네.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고민 존나 때렸어. <laughs> 어저께 갈라고 했는데 막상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가기 싫어가지고 제일 힘들어. 여기 이렇게 입구까지 오는 게. 입구까지 오면 또 가거든, 뭐든지. 뭐, 뭐 운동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어? 뭐 운동 같은 경우는 체육관 가는 게 제일 힘들고, 공부는 책상에 앉아서 책 피는 게 제일 힘들지. 그거만 하면 하거든. 뭐 한 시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하긴 하고. 어. 근데 어저, 어저께 퇴근하고 오늘 이제 쉬는 날, 내일도 쉬는 날. 내일은 참 뭐 딱히 할 거는 많지만, 어, 할 건 없는데 많다고 해야지. <laughs> 뭐 할 거 많지. 뭐 저기 한강에 있는 군함도도 가든지, 아니면 선유도, 어, 선유도 가가지고 한 바퀴 휘 둘러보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음, 그래. 뭐 할 거 없으면 영화를 때려도 좋은데, 아, 요즘 영화 티켓이 너무 비싸. 만 오천 원이 뭐니, 씨. 볼만한 것도 없는데. 응. 그래도 아바타 같은 경우는 가서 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봐야지. 아바타라면 가서 한번 본다. 영화 한편 때리고, 또 송죽장 가가지고 고추 잼뽕도 한 그릇 딱 땡기고. 거기도 옛날만큼 그런 맛은 안 나. 옛날에는 진짜 씨발 한 숟가락 탁 뜨면 퍽 하고 그냥 어? 그런 매운맛이 있었는데, 그런 매운맛이었고. 자, 여기는 저기 서울대 입구역, 아, 서울대 역, 아, 서울대 입구 옆에 보면 관악산 입구가 있는데 거길 통해서 가고 있지요. 야, 근데 날 저기 이파리들이 무지하게 좋네. 항상 나오는 게 문제야. 나오는 게. 나오면은 다 하는데. 아, 씨, 걸음 존나 빨라. 아까 많이 샀어. 김밥 두 줄에 오이 두 개에 물에다가 커피에다가 막걸리에다가 그러고 또 계란말이까지 다 못 먹겠어. 집에 싸두고 가면 되지 뭐, 씨. 안 그래? 양껏 먹고 양껏 움직이면 얼마나 좋아. 헤헤헤. 자, 잠시 접고 이따가 빠지는 길에서 다시 한번 보자고. 뿅. 자, 갈림길에 도착했어요. 좌, 우. 여기에서 지도를 한번 보고 갑시다. 지금 현재 위치 여기에서 성주암으로 갔다가 국기봉, 장군봉, 다시 국기봉, 삼성산까지 올라가는 코스로 자, 출발하겠습니다. 성주암 가는 방향으로 여기 있네요. 성주암 전통사찰 올라가 봅시다. 자, 언덕길을 올라 성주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올라오는 길이 엄청 빡세요. 깔딱고개인 줄 알았어. 예불을 드리고 있네요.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이쪽에 관세음보살님 계시고요.
신발을 벗고 올라가세요. 그리고 우리가 올라왔던 전방, 아, 저쪽 관악산 정상이 보이네요. 어, 송신소, 송전탑 잘 보이나 모르겠네. 확대 한번 해봐. 잘 보이죠? 아이고, 전망이 되게 좋아. 겨울에는 올라오기 지랄일 것 같아. 왜냐하면 <laughs> 언덕이 너무 심해가지고 눈이 오면 야, 차가 못 올라올 것 같더라고. 이렇게 관광이 좋아요. 여기도 이제 부처님 오신 날 때문에 연등 준비하고 계시네. 자, 그러면 나는 이제 국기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야, 씨, 장군봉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길이 없다. 길이 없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와, 씨, 살벌하다, 살벌해. 어, 조금 한 오 분, 십 분 헤매다가, 어, 다시 그냥 내려가서 그냥 삼성산 쪽으로 올라가려고. 어, 어, 이거 길이 좀 그래. 그냥, 그냥 등산로가 아니라 그냥 산길이야, 산길. 이게 뭔 꽃이냐? 핑크색 꽃인데 무슨 꽃인지 모르겠다, 야. 어. 자, 조용조용 가봅시다. 볼까? 아까 씨, 보이나? 이 비탈길? 비탈길 보이나? 올라오는데 뒤지는 줄 알았다, 야. 씨. <laughs> 자, 하여튼 요쪽 연, 저기 성주암 쪽으로, 연주암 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아. 거기 가서도 한번 물어봤거든. 올라가는 쪽이 어디냐고. 모르더라고. 그래서 몇 번 헤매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다시 내려와서 저기 아까 분기점에서 그냥 다시 올라가게. 오케이, 올라가고 가서 저기 삼성산 올라갔으면은 다시 한번 또 만나자고. 아, 모르겠다. 이제서야 좀 본 궤도에 좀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어, 이정표를 보니까 이쪽으로 가라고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등산로 시작이야. 아, 아, 앞, 앞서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어디론가 훅 사라져 버렸어. 어, 사람이 대충대충 보이면은, 아, 이 길이 맞구나라고 이렇게 좀 얼추 추정을 하고 갈 텐데 그게 안 되더라고. 한번 가보지 뭐. 저 뭐 이 정도 길이면, 어? 사람들이 오지게 다니는 길이고, 뭐 곰이나 호랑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아주 좋아요. 자, 이쪽으로 가면은 삼막사가 나, 아니, 이쪽으로 가면 삼성산이 나오겠지. 야, 그래도 최소한 삼성산은 찍고 안양으로 넘어가야지. 어? 미션 실패하면 안 돼. 아니, 나름 그래도 지도 좀 보고 경로 좀 잡았는데, 어, 예상과는 많이 동떨어지네. 아, 한 시간 후 삼성산쯤 가서 점심을 먹고, 어, 안양으로 내려가서 성우 얼굴 잠깐 보고, 어, 그리고 집에 가서 딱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게 나의 계획인 거지. 어우, 저쪽에서 막 사람 소리 들리네. 제대로 온 거 막 같긴 하다. 아, 근데 여기 딱 들어오니까, 음, 나무 냄새, 향, 피톤치드 장난 아니네. 씨, 알러지 있는데 딱 살짝 살짝 막 근질근질해 지금 얼굴이. 그래도 한번 밀고 나가 봅시다. 계획은 세우고 실천하는 그런 맛이 있어야지. 자, 자, 이제 내려왔어. 저 뒤에 절 보이지? 어, 염불암, 염불암 쪽으로 내려와서 지금 포장되어 있는 아스팔트 길로 내려가고 있지. 근데 달달하네. 삼성산 거쳐서 국기봉까지 해가지고 싹 돌아오면 아까 열 시 십일 분 올라가서 지금 몇 시나 됐나? 한 시 오십 분이네. 알아서 계산해. 어, <laughs> 밥 먹는 거 한 이십 분 정도 빼고. 음, 좋네. 아주 그냥 이쪽 자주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끝에, 끝에서 길을 헤매가지고 내려오는데 좀 힘들었네. 원래 길인지 아니면 뭐 그냥 어떻게 그냥 산길을 뚫고 내려온 건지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려왔어. 다음에는 똑같은 코스로 해서 삼성산 국기봉까지 갔다가 국기봉에서 또 다른 쪽으로 떨어져 내려가는 그 길을 한번 뚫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전에 북한산은 일곱 시간 삼십오 분 걸렸거든. 야, 다음날 뒤지는 줄 알았다. 야, 씨. <laughs> 빡세가지고. 역시나 햇빛이 너무 좋아서 선글라스를 안 낄 수가 없네. 아주 오늘 좋은 선택 중에 하나였어. 언덕이 얼마나 심한지 보여줄게. 보이나? 야, 이게 실질적으로 저 난간을 봐, 난간을. 난간이 확 휘어가지고 쑥 내려갔잖아. 이게 영상이 다이나믹함을 잘 못 잡네. 음, 그래도 여기가 응달이 져가지고 좋다. 위에는 이렇게 보면 소나무로, 어, 소나무로 쫙 돼 있어가지고 응달을 만들어주네. 이렇게. 아이고, 전선을 좀 안 보였으면 좋았겠을걸. 예. 나지만 그냥, 그냥 은근히 그냥 언덕길이라 올라갈 때는 빡셀 것 같은데 내려올 때는 그냥 슉 하고 내려올 것 같아. 아까 어떤 아저씨, 아까 어떤 아저씨 자전거 타고, 음, 내려가더라고. 내려간다는 얘기는 올라왔다는 얘기지. 빡셌을 거야. 어때? 셀카봉이 길어도 지랄, 안 길어도 지랄. 근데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얼굴 표정까지도 잘 나오는 것 같고. 한참 들고 가면 또 무겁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애기주에. 오이씨, 성호가 카톡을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날렸어. 성호 기다려. 오빠가 간다. 아, 좋다. 아까 막걸리 반병을 먹었더만 막 아주 그냥 온몸에 그냥 기운이 그냥 솟구치는구만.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아, 저기 뭐지? 뭐 하는 데지? 음, 잠깐만.
자, 집에 왔어요. 고생했네. 어, 집에 전등 나왔다. 전등 고쳐야지. <laughs> 전등 고치고 묵사발 먹으려고 묵사발 사왔지. 아이고, 오늘 하루도 고생했네. 다음에 또 좋은 데 갈 때 다시 한번 또 올려보자고. 바이, 再见.